삼만 원 줘.
뭘 줘, 이 새끼야. 빵원인데. 병신 같은 소리 하고 있어, 병신 같은 새끼가. 돈에 눈깔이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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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든 거로 돌아가가지고, 씨.
알았어. 가만히 있어. 내가 맞는데 삼만 원?
뭐가 맞냐고, 이 등신 같은 새끼야. 국민학교 안 나왔어? 너 국민학교 어디 나왔어? 똥통 국민학교.
뭐라고?
똥통 국민학교 어디 나왔냐고.
아니, 두 번 이기고, 그리고 형이 한 번 이기고 내가 이겼으니까 삼만 원 맞는데?
야, 이 쪼꼬바 하나 갖고 와가지고 네 똥구멍에 넣어라.
<laughs>
달달하게. 어?
형, 애들이 둘이 미드에서 삼만 원 빵 하래.
왜?
형 뭐 할 건데?
나서스 할게, 나서스.
하나씩만 밴하게 하자.
싫어, 싫어. 아, 이 새끼 진짜 너는 인간이 왜 그러냐, 너는? 뭐 할 거야, 말 거야?
하...
할 거야, 말 거야? 할 거야, 말 거야? 어?
응?
할 거야, 말 거야?
하자. 뭘 해야 되지?
삼만 원?
어, 삼만 원?
어둠의
규칙 정확하게 얘기하겠습니다. 일 킬, 씨에스 백 개, 포탑 한 개, 이렇게 세 개입니다, 조건. 그리고 라인은 무조건 미드에만 있어야 되고요. 정글몹 같은 거 먹을 수 없습니다. 사랑에 추접스러운 인간 베인.
응, 나서스가 좋더라고요.
나서스가 좋은 게 아니고 옹서스가 좋은 거야.
어둠의 날개를
옹서스가 못하는 거는 다 알잖아, 사람들이.
일 대일을 붙어보고도 그런 헛소리가 나오는구나. 우와! 우와! <laughs> 호황! 호황!
야, 씨.
호황!
야, 대박이다.
호황!
야, 오, 엄청 세, 엄청 세. 장난 아니야.
모든
아씨!
집 가야겠다. 오, 죽을 뻔했다, 야. 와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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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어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미쳤나 봐.
저희 저가
미쳤나, 미쳤나. 오, 야, 존나 세. 오, 뭐가 저렇게 센 거야. 오, 엄청 아파. 오, 지고 있다. 미니언도 지고 있어. 대박인데? 어떻게 이기냐? 구십 개야? <laughs> 아, 진짜. 말도 안 돼. 야, 졌다. 구십오 개야? 안 돼. 미니언아, 오지마. 오지마. 안 돼, 미니언아. 아, 미니언아, 제발. 안 돼. 안 돼.
빨.
구십팔 개야? 구십오.
우와, 이겼다! 나이스! 나이스! 이겼어. 대박. 몇이야? 구십팔 대 구십팔에서 이. 와, 나 만화도 없었어. 여러분, 이거 대박 아닙니까, 이거 진짜? 아, 진짜 난 근데 구르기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와, 열나 멋있게 이겼어. 장동민 스카이프 종료했어? <laughs> 진짜 열받겠다. 주라고.
뭐를?
돈.
아, 나 씨에프 찍으면 여유, 여윳돈이 없어.
아, 오늘 줘.
오늘 주라고. 오늘 줘. 언제까지 줄 거냐고 말을 하고. 아니, 이렇게 언제 찍냐고. 아씨.
나는 진짜 롤을 못한다. 이렇게 세 번 외치면 삼만 원 깎아줄게.
삼만 깎아준다고?
아니, 안 깎아줄래.
나는 롤을 개 못한다.
끊었어.
나는 롤을 개 못한다. 나는 롤을 개, 개씨 못한다.
아빠 줘.
뭘 주냐고.
돈. 아니, 끊어.
알았어.
언제 끊을 거야?
씨에프 찍으면.
<laughs> 끊어.